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걸어가리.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걸어가리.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 감사함으로 저희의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심령 불안해하고 불평하며 정말 믿음 가운데 멀어진 저희의 심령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이 시간 생명 주심과 저에게 귀한 가족 주심과 저에게 귀한 일터를 주심과 하나님 이 시대에 정말 연약하지만 소명을 주신 것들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8월의 예배 가운데 저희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붙드시며 우리를 기르시는 우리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참 어려운 때이지만 참 경험해보지 못한 변화와 혼란 가운데 있는 때이지만 이때에 정말 허락하신 귀한 것들, 오늘 경험하게 하시는 귀한 것들 인하여서 감사함으로 하루의 삶을, 또 일주일의 삶을, 또 한 달, 올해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에서 하나님 정말 오늘 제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변화의 그 한 꼭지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의 길을 돌이킬 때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우리의 거하는 이 아버지 땅을 고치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진정한 회개와 아버지 그 가운데 허락하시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의 아버지 전선에서 수고하고 있는 우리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과 그렇지만 아버지 연약한 가운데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돌이켜 회개하는 마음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과 우리 주위를 변화시키시는 주님의 능력들을, 땅을 고치시는 주의 능력을 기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시간 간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신 말씀 가운데 신구약의 모든 아버지 주의 메시지가 아버지 하나님 요약되어 있는데 늘상 그 말씀을 잊고 다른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하루 아버지 8월의 마지막 이 아버지 하나님 이 여름 다가올 아버지 우리의 가을 올해를 주님 아버지 하나님 더 사랑 가운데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복된 우리 개인들과 우리 공동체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본과 본질로 돌아가서 우리가 섬기는 동료 환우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들이 좀 더 진실하여지고 더 아버지 원숙하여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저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귀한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 엉겅퀴들과 자갈밭들, 자갈돌들이 아버지 하나님 제거되어지고 뿌리 뽑히는 아버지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삶의 귀한 열매를 맺는 복된 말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기도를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아버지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대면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코로나가 다시 확산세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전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을 엄습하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말에 의하면 이태원 클럽 이후부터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코로나의 핵심이고 전파력이 6배나 강력하다고 합니다. 확진자의 수가 날로 더해지고 숫자가 이제는 세 자리 숫자의 기록을 하루하루 갱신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일까요? 이런 질문을 저는 많은 분들에게 드려봤습니다. 그런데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다고, 최소한 2년, 3년, 최근에 뉴스를 통해 어떤 외국 박사님은 아마 변형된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로 볼 때 우리의 삶에 영원히 함께 갈 수도 있다는 그런 엄중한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쉽지 않은 시대이죠. 그러나 코로나가 아무리 극성이 있다 하더라도 분명히 지나갈 것이고 극복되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가운데 우리가 그 과정 속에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 것인지 우리가 살펴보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처음 코로나가 번졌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당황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하면서 자신의 삶들을 돌아보기 시작하였습니다. 때로는 믿는 사람들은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나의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도, 능력이 아주 출중해도 때로는 아무 힘도 발휘할 수 없고 하고 싶은 거 할 수 없고 바라볼 걸 바라볼 수 없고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계획들이 초토화되듯이 덮어져 버리고 의미 있는 것을 찾을 수 없음을 깨닫기도 하고 겸손함도 배웠습니다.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를 아는 계기가 되었고 본질을 향할 수 있는 기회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의 그 전파력이 6배나 강하다고 하는데도 우리가 배웠던 감사와 겸손이 왠지 잊은 것처럼, 삶의 본질을 돌이킴을 잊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가 위축이 되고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아니 역대급 장마가 계속되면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답답함이 우리를 뒤덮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대면 시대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면서 예배를 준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과 생각이 마르기도 전에 코로나 이전으로 빨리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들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니, 급급했습니다. 그럼 코로나 이전의 예배만이 바른 예배입니까? 그때로 돌아가면 다 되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될 예배는 그 이전의 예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본교에서만 그 장소에만 드리는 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바울은 11장까지 줄기차게 정말 우리 인생이 알아야 될 중요한 교리들을 서슴없이 날카롭게 지적하고 또 가르쳐주면서 삶의 원리를 제시했다고 한다면 12장 1절부터는 삶에 적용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앞부분을 being이라고 한다면 뒤에 12장 부분을 doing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예배가 주일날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것만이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날마다의 삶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을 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직원 여러분, 여러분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 직장생활이 너무나도 힘들고 바쁘실 수도 있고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것이 원상태로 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또 여러분들은 자리매김을 해야 되니 얼마나 힘드십니까? 또 그리고 내일이 아닌 것 같은 그런 곳에서 또 발열 체크도 해야 되고 또 출입하는 분들의 출입 동선도 살펴야 되고 너무나도 마음이 힘들고 지쳐있지는 않는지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모든 것은 지나갈 것인데 우리에게 주신 귀한 교훈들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하는 자로 섬기게 하셨습니다. 예배라는 단어 자체가 섬긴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앞에 절한다는 단어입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주일날만 살아계시지 않으시고 또 우리 한 달에 한 번 있는 목요 예배에만, 직원 예배만 계시지 않으시고 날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예배가 주일날만 기다려지는 예배가 아니고 목요일날만 기다려지는 예배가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직원 예배만을 기다리는 예배가 아니고 날마다 시간마다 순간마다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그렇게 강조하여 이야기한 것이죠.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산 제사로, 산 제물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구약의 제사처럼 그렇게 드려지진 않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드리고 또 송아지나 이런 염소나 이런 것들을 드린 것이 아니라 구약의 제사법이 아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제사로 드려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기억합니다. 아벨과 가인의 제사이죠. 창세기 4장 4절 이후에 보면은 아벨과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랬을 때 아벨은 양치는 목동이었기에 어린 양을 제사로 드렸고, 가인은 그는 농부이니까 농작물을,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혹자들은 피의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는 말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의 삶, 인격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벨과 그의 제사는 받으셨고 가인과 그의 제사는 열납하지 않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 만족시켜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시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을 보시기를 원하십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것이 어려워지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적응해 나가야 될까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토록 초유의 사태에서, 어려운 가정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아, 코로나기 때문에 내가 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코로나니까 내가 안 가도 될 것 같아. 이렇게 그것으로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주어진 상황들이 쉽지는 않지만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지 다시 한번 바라본다면 우리의 감추었던 가면을 다시 벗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속사람을 보시길 원하십니다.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예배는 오늘 정한 이 시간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창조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인생을 허락하셨는지, 이 놀라운 중요한 인생의 문제 앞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다시 돌아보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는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송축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주함을 내려놓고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겸손을 다시 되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되찾게 해 주셨는데 시간의 길어짐에 따라 우리가 또 놓치고 있지는 않는지요. 하나님, 하나님을 기다리는 순결한 신부처럼 하나님 우리를 다시 처서복종시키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회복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모든 교회 공동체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는 귀한 이 목적들이 누구를 위한 것이고 어떻게 드려야 될 것인지를 고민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과 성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고 우리들이 정결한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영으로 드리는 예배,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교통하시고 치유하시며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기를 원하는 삶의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임직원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가족과 섬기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Here I am again, just looking for the words that help me say that my heart is full of love and praises. I must have prayed 1,000 prayers and sung 100 songs, but I just have to say again. Oh, how I love you more than words can say. In the deepest heartfelt way. Oh, how, Lord, I love you. Once again, receive my praise.